제가 드디어 아주 큰 결심을 했습니다. 과제도 다 끝냈고 시험도 하나 남은 시점에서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지갑을 들고 왔습니다. 만능 지갑은 아니지만 이 안에 카드가 있기 때문에 오늘 돈을 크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애플 캐나다 공식 홈페이지 student discount를 찾아서 13인치 맥북 에어를 살 예정입니다. 맥북 에어 Space Gray, Space Gray 기본 세팅으로 갈 건데 pre-install software에 259불에 이걸 다 준다고 해서 continue 다 하면은 1425, 이거 공짜로 준다 참. <gasps> 애플 케어를 해야겠지? 1821불이야. 200만 원이 200만 원. Tax 20만 원이야. 아, 이거 좀 아니지.
뭐 맞지?
아, <laughs> 진짜 잠시만. 애플 케어 하지 말까? Tax만 209불. 거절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일찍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잠시만. 자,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잠시만. 드디어 왔습니다. 맥북 에어. 실물 공개. 뚠뚠 뚜루둔. 3, 2, 1. 대박. 저희 가족 그리고 제 인생 첫 맥북. 하, 잠시만. 벌써 뜨끈뜨끈하지? 노트북이고요. 그렇겠지, 노트북을 샀으니까. 이거 뭐야? 설명서? 이거 뭐야? 충전기. 아, 노트북 충전기. 이거 뭐야? 충전기 USB. What? 뭐야 이거? 이게 아이패드 이거랑 똑같네요? 아이패드 프로 충전기랑? 그다음 없어? 간단하네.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아, 이거 빼야 되는구나.
무슨 감성이야? 애플 감성 어쩌고 하던데 그건 잘 모르겠고. 아, 뭔가 예쁜데? 예쁘긴 한데. 자, 왜 안 열려? 이렇게 여는 게 아니야? 뭐야? 어, 갑자기! 원래 지 맘대로 이렇게 켜지는 건가? 와, 언어를 선택하세요. 예, 잠시만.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예, 잠시만요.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뭐라고? 아, English as a first. 아, 우와. Select your country. 이걸 track? Accessibility. Wi-Fi setting. 어? 나 와이파이 비번이 알지. 5G로 하겠습니다. 와. 우와. 이게 충전이 완전 빵빵하게 돼서 오는 거네요. Migration Assistant. 애플 ID? 아이패드 있는데? 아마 이거 아닐까? 비번! 비번. 제가 지금 아이패드로 촬영 중이어서. 오케이! What's next? What's next? What's next? 뭐 이거 안 읽으면 못 해주잖아. What's next? Full 이거 적어야 돼? Password? 비번? 아, 빨리빨리 해줘라. 왜? 그럼 안 할래. 아니, 뭐 어쩌라. 왜 근데 프사 이거지? 안 예쁘네. 나 바꿀래. 쿠키. 되게 오래 걸리네요. 아이클라우드? 필요 없는데? 필요 없다고. 아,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안 해. 좀 이따. 좀 보자. 보자, 보자. 아, 나중에. 이제 좀 보자. 시리? 그래?
Hi, I'm Siri.
왜 영국 남자가 없지? 뭐 되게 뭔가 세팅할 게 굉장히 많네요. 그건 좀 귀찮다. 안 해. Touch ID? 어디? 여기? 아, 대박! 우와! 뭐 이렇게 오래 걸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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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아, light와 dark mode. Auto. 아! 됐다! 됐다! 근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해야 되지? 됐다! 이쁘다! 그 단가? 이거 뭐지? 제가 지금 노트북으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유튜브로 봅시다.
아, 뭐야, 이거 키보드 좀 불편한데 나? 어? 이렇게 Y가 이쪽에 있지? 이거 전체 화면 어떻게 하지? 전체 화면을 시켜주세요. 전체 화면? <laughs> 전체, 완전 전체. 어? 아, 여러분, 저는 어떻게 쓰는지 모릅니다. 맥, 한국말 없잖아. 맥북 테스트. 테스트 하라 그랬는데. 아이고, 어떻게. 컨트롤이 아닌가? 전체 선택 어떻게 해? Command. 그래. 전체 화면은 Command. <laughs> 어쩔 수 없군. 너의 도움이 필요해. 맥북 초보자가 알아야 되는 컨트롤 스페이스를 눌러야 한영 전환이 됩니다. 컨트롤 스페이스. 안 되는데? 어! 맥북 스크래치 없습니다.
맥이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상판 지킴이 신경 쓰일 텐데요. 상판 하판부터 시작해 측면 단자 등 세세하게 잘 확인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경우도 있으니 잘 봐야겠죠. 이후에는 평평한 곳에서 맥북의 상판 모서리를 누르면 덜컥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 바닥이나 선반
그렇대요.
화면이 닫힌 상태에서 한번 흔들어 봅시다. 움직이는 듯한 소리가 들리는 경우가 있을
닫힌 상태에서 흔들어 보래요. 잠시만. 아니, 딸그닥 소리 안 나.
키보드로 반영되는
잘못 눌러서 꺼지면 어떡하지? 다 됩니다. 최대 볼륨? 와, 이게 소리가 엄청 크네요. 문제 없어. 와이파이 연결 잘 돼. 배터리 성능 최대 체크. 뭐 잘 돼 있겠지. 테스트 할 게 너무 많으니까 그건 나중에 할게요. 일단 방금 잠깐 한 5분 동안 만지작거린 결과 제가 쓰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랑 다른 점은 예. 아, 여기도 터치 되는구나. 그냥 누르면 소리가 안 나는 만큼 엄청 조용하다는 거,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 거, 그리고 깨끗한 거, 그리고 새 거라는 거 다 좋네요.
두둥탁.
아까 같이 온 박스 이거는 에어팟이에요. 지금 학생이라서 학생 back to school 때문에 이거 공짜로 온 건데 이거 그냥 팔라고요. 저는 색상을 몰라, 그걸로 샀습니다. 어두운 거. 스페이스 그레이 제 아이패드랑 깔맞춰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끄지? 이거 동생한테 자랑하고 올 거야. 제가 지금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한영 바꾸는 방법도 알았고 전체 화면 하는 방법도 알았고, 시끄러! 이거 어떻게 조용해! 조용해! 그리고 한영을 바꾸는 방법은 FN 적혀있는 그냥 지구 모양 그려져 있는 거 하면 되고, 처음에 맥북을 살 때 파이널컷 프로가 이미 깔려있게끔 돈을 200불을 더 주고 산 거기 때문에 맥북을 사라고 한 이 저번 얼마 전에 유튜브에 나왔던 그 선배 를 갈구고 있고요. 파이널 컷 프로를 어떻게 어떻게 여기 들어가니까 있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서 찾아서 얘를 이쪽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얘가 있더라고요. 제가 아이패드에서 쓰는. 그래서 얘도 다운받아 놓고 필요 없는 거는 일단 좀 치우고, 제가 진짜 이 디자인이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해서 솔직히 맥북을 안 사고 버티고 있었어요. 왜냐면 너무 흔하고 다 맥북을 들고 있고 스타벅스 출입권 뭐고 간에 그냥 뭔가 흔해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여기 그 선배가 사소한 디자인들도 진짜 변태적으로 이뻐라고 하는데 한 브랜드의 충성 고객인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번에 맥북으로 갈아탄 거 지금 잘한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현재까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command 하는 게 너무 어렵다. 다른 것보다는 command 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좀 더 써보고 혹시 불편한 게 있는지 알아볼게요.
두둥탁.
지금 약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잠시만. 지금 맥북을 지금 새벽에 맥북 좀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려고 켰는데 항상 쓰는 비번을 넣었는데 로그인이 안 돼요. 다른 가능성 있는 모든 비번을 넣었는데 로그인이 안 돼요. 근데 그 밑에 비번을 까먹었다 뭐 이런 거 뜨는 게 없어. 어떡해? 드디어 떴습니다. 이게 안 떠서 그래 모른다. 몰라. 뭐야 이거. This by to Apple ID. 애플? 그다음 뭐? 뭐야? 그다음 무슨 한 거야? 그 다음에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고 여기서 터미널로 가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set password라고 됐어. 그 다음 뭐? 뭐야? 원래는 이 스크린이 나와야 된대요. 근데 난 지금 이건데 왜 까매? 왜 하래요? 이게 응? 대박. 방금 로그인 하니까 이거 떴어요. 드디어. 대박. 이 영광을 저를 도와주고 계신 이분께, 단풍김치님께 드립니다. 대박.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 됐어. 그 다음 어떻게? 얘기해주세요. 내가 이 새벽에 지금 뭐야 너 중국에서 와가지고 좀 잘 되던가? 어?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 비번을 잠시만. 제발.
됐어. 아, 됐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맥북 프로, 아니 파이널컷 프로를 가지고 처음으로 영상 편집을 해봤습니다. 진짜 너무 어려워. 이걸 잘하면 드라마나 영화나 진짜 뭐 한 편 뚝딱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아이패드로 간단하게 해서 그런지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아, 뭐 이렇게 어려울 게 없는데 이건 굉장히 아직 적응도 안 되고 해서 그런지 되게 어려웠고, 제 아이패드로 편집을 하면 resolution이 보통은 4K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1080 밖에 안 나오네요. 어쨌든 간에 온라인 찾아보니까 H.264 이게 제일 압축률이 좋다고 해서 맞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M1 오픈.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해드릴게요. 저 지금 충전 중이고 방금 렌더링이 다 끝났어요. 근데 여기가 뜨끈뜨끈해져서 이게 11분짜리 영상인데 한 2분? 2분 조금? 2분 걸렸나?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빨리 됐어요. 어이, 38.2도.